공부는 힘이 들 수밖에 없어. 근데 하고 나면은 보람이 있지. 그래서 기초는 뭐만 알면 되느냐? 첫째 가장 중요한 거. 사주는 뭐니 뭐니 해도 오행이다. 음양오행이 가장 중요하다. 음양이라는 것은 음은 짧고 양은 길다. 이게 상대적인 개념이야. 만일에 얘가 양이고 요게 음이라고 치자고. 근데 이렇게 되면 얘가 양이고 얘가 음이라고. 그러니까 양음은 항상 순환의 개념이라고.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치? 양도 음이 됐다, 음도 양이 됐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동양의 모든 기본 어떤 기준은 변환되는 거야. 오행이라는 개념. 목, 화, 토, 금, 수. 이 다섯 개의 기운은 항상 순환하고 그 다음에 항상 서로가 생하고 극한다. 우리가 여기서 생이라는 것은 만들다, 보태주다, 더하다, 좋게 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게 그 생이라고. 근데 여기서 생도 좋은 것을 생하면 좋겠지. 근데 나쁜 걸 생하면은 더 나빠지겠지. 그래서 생하는 게 좋고 극하는 게 나쁘다. 이런 개념에서는 벗어나야 된다고. 극이라는 것은 우리가 극한다. 이것은 부딪히기도 하고 충돌하기도 하고 깨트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서 뺏어오기도 하고 취하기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재라는 것은 재라는 것은 나중에 보면은 일간이 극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다고. 그럼 극은, 여기서 극은 뭐냐? 내가 가서 취해온다는 얘기를 하고.